아니 근데 왜 출장은 다 같이 갔는데 보고서는 항상 말단만 쓰는 거예요? 왜 관장님 <laughs> 보고서 안 써요? 관장님 저 브이로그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?
아주 웃겨.
좀 더 추가됐으면 하는 것은?
그런데 부정적인 것보다 이렇게 좀 긍정적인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갔으면 좋겠어요.
관장님 보고서 안 쓴다고 <laughs> 얘기한 게 마음에 안 드셨어요?
안 들지. 어, 내가 얼마나 써댔는데. <laughs>
전유저 디지털 돋보기를 포함한 쓰리디 영상 보고한 게 지금 뒤에 있는 전주 마정 대표적 뭐 할 거죠?
삼안에서 팔달동하고 양질이 지금 두 개 골라놨거든요.
그만 세 장까지 다섯 점이 저희가 이번에 전시할 왜 이러세요?
그게 원고가 얼마나 필요한 거죠?
아, 저희가 그 전시품 옆에다 이렇게 카드처럼 조그맣게 넣을 거라 가지고요.
음,
학생들 보는 용으로 캐릭터랑 같이.
그 정도면 나는 해드릴게. 이영훈 가능해요. 가능해요.
근데 이제 그거를 영상으로 찍는 건 안 하시는 거예요?
예, 예.
아씨, 가능하지. <laughs> 아니 저 이렇게 빼 빼기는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. 아, 저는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한 사람이 아니에요.
너무 많이 가지고 오면 좀 미안한 것 같아서 좀 빼려고 하고, 꼭 필요한 거는 그 유적에 집중하고.
너무 떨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?
그 옆에도 이십이, 구십이.
뒤에 있더라고요.
아, 공원 먹고 싶다. 너무 킹하죠. 하죠.
저도 눈이 캥하긴 한데.
좀 살짝.
예, 안녕하세요. 청주박물관 임혜경입니다. 선생님 자리 안 계신가 보네요. 네, 오후에 다시 전화 드린다고 메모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선생님들이 다들 바쁘셔가지고 통화가 잘 안 되네요. 선생님 자리 안 계세요? 다들 바쁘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청주박물관 임혜경입니다. 한국의 청동기 문화 전시 오픈을 할 예정인데요. 지난 연말에 저희가 가서 전시품 실사를 진행을 했었어요. 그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임시기관을 문의드리고 싶은 목록을 작성을 했거든요. 아무래도 청동기 시대의 유물 중에는 빼놓을 수 없는 중요성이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요. 그 전시가 가능할지 한번 봐주시겠어요, 선생님? 네, 그러면 메일로 넣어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 네, 감사합니다.
클리어. 어디 이제 그 다음에 어디 어디지?
아, 예, 관장님. 아, 아, 예, 곧, 곧 찾아뵙겠습니다. 예.
어, 저, 저, 앉아봐봐.
아, 예, 관장님, 예.
아니, 저번에 그 뭐 왜 그런지 몰라. 내가 꼭 그걸 뭐 안 하는 것처럼.
그 임혜경 씨 말씀하신, 아, 예.
어, 그거 완전히 이미지 구겼잖아. 그거 좀 잘 좀 어?
아, <laughs> 예, 예.
얘기해야지 그거.
예, 아, 죄송합니다. 예. 아, 제가 뭐 알아듣도록 잘 이렇게 타이르겠습니다.
어, 어, 부탁합니다 좀.
예. 아유, 아유, 죄송합니다.
어.
이렇게 심려를 끼쳐드렸습니다.
<laughs> 아유, 참아야지 뭐.